어허.
엄마.
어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월드클래스 엄마의 공짜 피아노 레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오, 열심히 연습하고 있네.
매일 3시간씩 했어요.
저번에 영상 찍었을 때보다 훨씬 더 나아졌겠네?
그렇죠. 이야, 나 잘 치죠?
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이거 해줘야지. 아까 어떻게 했냐면 봐봐.
소리는 공명이 되어야 돼. 멀리까지 갈 수 있어야 돼.
움직여, 손가락 움직여. 자, 4번 손가락이 붙어있어.
서듬치는 즉시 4번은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
아이고, 바지가 너무 짧아서.
팬티가 다 보이는 것 같아. 밑에 옷을 안 입은 것처럼. <laughs> 엄마, 선생님, 너무 잠깐 쉬는 그 순간에도 음악은 계속 가고 있어야 돼. 그치?
다다다다다다 둘, 셋,
몸이 가지고 있어야 돼.
여기 아니에요? 여기. 얌. 이거 말고 강물 위에다 물수제비 뜨는 거 알지?
귀여워!
퐁당 퐁당 퐁당.
근데 난 그렇게 안 가. 겁나 못해가지고.
빰빰빰. 빠바. 야다다다.
아, 짧은 순간 안에도 다 노래가 돼야 돼. 크레센도, 데크레센도가 이 안에 잠깐 사이에 다 들어갈 수 있게.
그렇지. 미를 조금 더 따뜻하게 안아주세요. 얌다다. 그렇지.
조금 더 친절한 느낌이었으면 좋겠어.
조금 얌.
지그시 눌러주는 거야.
친절하게. 여기요.
여기요! 여기요! <laughs> 이렇게 되는 것 같아.
여기요. 여기.
나오.
응.
<laughs>